근데 절대 쉽게 안 죽어주지. 절대 쉽게 안 죽어줄 거야. 아! 아씨! 아, 진짜 좀, 이분 좀 넘어보자. 비밀이라고? 우리 사이에 비밀이 있었어? 오빠, 우리 사이에 비밀이 있었다니. 잡았다냐? 밧줄 뭔가 묶어놓고, 묶어놓고, 입에는 테이프 붙이는 거 알지? 손은, 손이랑 발을 묶어. 손 묶고, 발 묶어, 의자에다가. 입에는 테이프 붙여가지고, 예, 못 움직, 아, 이, 입이랑 눈, 아, 눈도 붙여야 되나? 자, 눈도 붙여야 되나? 그래서 앞에, 앞도 안 보이게 하고, 해가지고, 이러는 거야. 근데 그럴 때, 조용히 해! 이러면서 혼내주는 거지.
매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줬고 옛 친구.
<laughs> 간다. 아. <laughs> 들리셨나요? 들렸어? 나이스. 아! 아까비. <laughs> 내가 아직도, 예, 저 남자예요. 내가 아직도 여자로 보였어? 소마 데리고 와, 소마. 소마 데리고 와. 게이, 게이 소마 데리고 와. 하려나? 사람들이 많이 하려나? 한국 서버 찍먹 방송 가야 하나? 말딸 스트리머로서? <laughs> 말딸 코스프레 스트리머로서 찍먹 한번 가야 되나? 음, 정말 망설여진다고. 윅! 이런 나를 윅! 두근두근 거리게 하면 안 돼. 절대로. 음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 정말 망설여진다고. 아, 이런 나를 두근두근거리게 하면
미치겠다, 진짜.
하늘이 맑다고 번개는 숨길 수 없고 비가 내리지 않아도 신의 번개를 내릴 수 있다.
안 돼. 절대로.
저 나무가 보이느냐? 알겠으니 그만하라고.
아, 제발. 이건, 이건 좀 선 넘었다. 저거 좀 선 넘은 것 같아요. 애교. 저거.
너무 부끄러워서.
이런 스트리머인 나래라서 너무 미안해.